여러분, 오늘 명절 기간에 우리가 많은 분들을 만나게 될 것인데 그때 정말 여러분이 복음을 경험했고 내 인생에 예수님을 만난 체험이 있고 그렇다면 할 말이 있는 거예요, 우리는. 나 어떻게 복음을 전해야 될지 몰라. 아니, 핑계 댈 게 없다니까요. 내가 예수님을 만나서 내가 얻게 된 그 답이 있잖아요. 아, 그래도 아무리 죽을 것 같아도 아무리 힘들 것 같아도 예수님만 생각하면 살 길이 있고, 내가 내 인생을 돌아보니까 예수님 때문에 아, 그 고비고비를 그래도 넘기게 해주셨고, 그럼 여러분 할 말이 있는 거예요. 그럼 그 말을 하면 돼요. 막 성경에 나오는 내가 그때 뭐 암송 뭐 하고 있었지 이렇게 막 하는 게 아니라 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더니 그렇게 막 어렵게 안 해도 되고, 나는 이런 어려움이 있었고 내 삶에 이런 문제들이 있었는데 예수님 때문에 살게 됐다. 반드시 네 인생에도 그런 어려움과 힘든 때가 지금일 수도 있고 앞으로가 될 수도 있고 찾아오는데 그때 우리에게 예수님이 필요하다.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된다. 그분은 우리의 이 땅에